여러분, 여름 제철인 참외 간식으로 잘 즐기시나요? 옛날에 참외는 잘 먹어야 본전이며 백해무익하다는 말이 있었지만 지금은 참외의 좋은 효능들이 많이 알려지면서 참외는 건강에 좋고 맛도 좋은 대표적인 과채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즐기는 참외를 잘못 먹었을 때 잘못하면 응급실에 실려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흔히 참외를 먹으면 설사를 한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떤 분은 참외를 정말 좋아하는데 언제부턴가 참외를 한 개 다 먹으면 설사가 심해진다며 좋아하는 참외를 못 먹고 있는 것이 안타깝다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사실 참외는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라 체질에 따라 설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몸이 냉한 분들은 더욱 주의해서 참외를 먹을 때는 적당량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는 하나를 다 드시는 것보다는 반 정도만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어떤 음식이라도 사람의 체질에 따라 섭취 방법이나 섭취량을 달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런 참외와 관련하여 좋은 참외를 고르는 방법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 어떤 음식과 궁합이 잘 맞고 또 잘 안 맞는지, 그리고 참외로 만들 수 있는 요리 등 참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새 참외가 제철인지라 마트나 시장에 가면 참외를 많이 접할 수 있습니다. 이때 참외를 잘 고르기 위해 알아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크기와 모양입니다. 과일을 살 때 무조건 큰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참외의 경우 크다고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작은 것도 맛이 떨어질 수 있으니 손에 적당히 들어오는 정도의 중간 사이즈가 제일 맛이 좋다고 합니다. 모양은 타원형이 제일 좋고 단단할수록 싱싱한 참외입니다. 또한 참외를 가볍게 두드렸을 때 둔탁하고 무거운 소리보다는 통통 튀는 맑은 소리가 나는 것이 잘 익은 것이라 더욱 맛있고, 손으로 흔들어 보았을 때 출렁거림이 있는 참외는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색깔입니다. 참외의 노란색 띠와 흰색 띠가 선명하게 구별되어 있을수록 더 달콤하고 맛있는 참외라고 합니다. 특히 노란색, 흰색 띠에 끊어짐이 없을수록 더욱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간혹 초록색을 띠는 참외가 있는데 이는 화상을 입은 참외에 해당하며 맛이 없으니 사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참외들은 상품 가치가 없어 싸게 파는 곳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향입니다.
껍질이 있는데 무슨 향이 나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실제로 향을 맡아보면 향의 진한 정도가 느껴지실 것입니다. 이렇게 참외향을 맡아봤을 때 달콤한 향이 진하게 풍기는 참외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참외 꼭지 부분이 기형적으로 돌출이 심하거나 모양이 나쁜 것은 피하고 꼭지가 말라있고 시들어 보이는 것은 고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혹시 참외를 먹기 전에 물로 대충 씻고 껍질을 칼로 깎아 드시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는 참외의 영양소를 반의 반도 섭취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참외 껍질에는 안에 내용물 즉 과육보다 항암 효능이 무려 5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참외의 껍질은 절대 쓰레기로 버리지 말고 우리 뱃속에다 버려야 합니다. 농촌진흥청의 자료에 따르면 참외 껍질 바로 아래에는 플라보노이드, 베타카로틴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우리 몸속 혈관 내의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그리고 참외 껍질에 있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간 해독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참외 껍질만 따로 말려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참외 껍질까지 드시면 좋다고 했을 때 참외 껍질에 있는 농약 성분이 더 위험하지 않냐고 되물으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참외 껍질을 먹으면 농약을 먹는 셈이라며 안 먹고 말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무리 과일과 채소 껍질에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한들 껍질에 남아있는 농약을 먹는다면 우리 몸에 해가 되지 않을까 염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외 껍질도 잘 세척해주면 농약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소개한 잔류 농약 없이 과일 채소를 씻는 법은 물에 참외를 5분 정도 담갔다가 30초 정도 헹궈주기만 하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간혹 식초나 소금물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물로 하든 식초물 소금물로 하든 큰 차이가 없다고 하니 물로만 해줘도 충분합니다. 그래도 정 불안하시다면 과일 전용 세제를 사용해 세척해 줄 수 있고 밀가루를 이용해서 농약을 말끔히 씻어줄 수도 있습니다. 먼저 물에 밀가루를 3스푼 정도 넣고 잘 저어준 뒤 참외를 담가 놓습니다. 그리고 30분쯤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면 끝입니다. 막상 평소에 안 먹던 참외 껍질을 먹으면 두껍고 단단하고 식감도 거칠어서 먹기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백두꿀 참외와 광복꿀 참외를 먹어줘도 좋습니다. 이 참외들은 껍질이 얇고 당도가 높아 참외를 껍질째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별미라고 생각하는 곳이 참외씨이지만 간혹 참외씨를 먹으면 배탈이 나서 참외씨를 빼고 먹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참외를 먹을 때마다 씨를 먹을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참외씨를 먹고 배탈이 나는 경우는 대부분 상한 참외에만 해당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싱싱한 참외라면 씨까지 함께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참외씨에는 칼륨과 인 등의 미네랄이 풍부할 뿐 아니라 섬유질도 많아 변비에도 탁월한 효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씨에 붙어있는 부분인 태좌에는 단단한 과육보다 5배나 더 높은 엽산과 비타민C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엽산은 임산부에게도 효과가 좋지만 노인들의 뇌기능을 개선시켜 치매 위험을 감소시켜주고 노화 방지, 뇌졸중, 심장마비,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참외씨에 붙어있는 태좌에는 피부에 좋은 비타민 E 또한 풍부하다고 합니다. 간혹 싱싱한 참외라도 체질에 따라 그리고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참외씨에 기름기가 많다는 점 알고 있으셨나요? 참외에 웬 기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참외씨를 압착하여 얻은 기름인 참외씨유가 있을 정도로 참외씨에는 기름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장이 냉하거나 조금 예민한 분들은 과하게 섭취 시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참외를 특히나 주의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에 따르면 신장질환자의 경우 신장의 칼륨 배설 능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참외와 수박 등 칼륨이 많이 든 과채류는 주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과일로 인한 칼륨 섭취가 신장 기능을 현저하게 떨어뜨린다는 확실한 과학적인 데이터는 없다고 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과하게 먹는 것만 피해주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또한 만성신부전 환자의 경우 칼륨 함량이 높은 식품을 먹을 경우 고칼륨 혈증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참외뿐 아니라 호박, 시금치, 해조류 등은 주의해 주어야 합니다. 참외씨의 경우 소화가 안 되고 변으로 배출된다고 생각해서 그냥 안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참외씨, 수박씨 등은 애초에 산성에 강하기 때문에 위액 등 소화액에 잘 소화가 안 된다고 합니다. 참외씨뿐 아니라 씨앗은 대부분 산에 강합니다.
그래서 참외씨의 소화를 돕기 위해서는 씨를 치아로 잘 씹은 이후에 삼켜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참외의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려면 참외 꼭지도 그냥 버리기에는 아깝습니다. 참외 꼭지를 먹어보면 쓴맛이 느껴지는데 이것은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암세포 성장을 막아주고 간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참외 꼭지에는 멜로톡신이라는 독성분이 들어있어 간혹 위를 자극해서 구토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외의 꼭지 부분을 섭취하려면 말려서 섭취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린 참외 꼭지를 이용해서 참외 꼭지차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참외 꼭지차를 만드는 법은 1리터의 물에 말린 참외 꼭지를 5에서 6개를 넣어줍니다. 이때 소량으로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약한 불에서 10분 정도만 끓인 후 마시면 참외 꼭지의 좋은 성분을 다 섭취해 줄 수 있습니다. 참외의 경우 같이 먹으면 아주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먼저 땅콩 등의 기름기가 많은 견과류와 참외를 같이 섭취하는 것은 피해 주어야 합니다. 물론 참외 먹을 때 견과류를 같이 섭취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둘 다 간식으로 먹는 음식들이니 이 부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술집이나 주점 등 과일 안주로 참외와 땅콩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땅콩의 따뜻하고 기름진 성질이 참외의 차가운 성질과 함께 체내에서 만나게 되면 이 두 개가 섞이지 못하고 상호작용을 해서 위경련을 일으킨다는 내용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동의보감에도 기름기가 많은 땅콩은 참외와 같이 먹지 말라고 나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점은 게나 회 혹은 돼지고기를 먹고 나서 참외를 후식으로 먹는 것입니다. 게나 회의 경우 부패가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식중독균이 잘 번식됩니다. 참외에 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은 이런 식중독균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도울 수 있어 만약 게나 회를 먹고 참외를 후식으로 먹게 되면 식중독을 키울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를 먹고 난 후에 참외를 먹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은데 이는 돼지고기 역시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참외도 마찬가지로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기 때문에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앞서 말씀드렸듯 차가운 성질을 가진 음식들과 참외를 같이 먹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차가운 성질은 무조건 온도가 낮다고 해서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돼지고기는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고 닭고기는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여름철에 돼지고기를 먹고 쉽게 배탈이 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돼지고기 섭취를 여름철에 피하는 것이 좋고 대신 따뜻한 성질의 닭고기를 닭죽이나 삼계탕 등의 보양식으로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성질의 음식과 따뜻한 성질의 음식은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런 다른 성질의 음식을 파악하고 내 몸에 맞는 그리고 계절에 맞는 음식들을 주로 섭취해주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이와 반대로 참외와 같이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식초입니다. 참외와 식초를 같이 먹어주면 변비를 해소하는 데도 매우 좋을 뿐 아니라 기미 주근깨를 없애주고 얼굴 주름살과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식초는 애주가분들에게 해독 기능이 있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참외 자체에도 간 해독 기능이 있는데 식초와 함께 먹어준다면 간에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 참외를 한 입 먹고 식초를 따로 먹을 순 없으니 보통 식초와 다른 조미료를 넣어 참외 반찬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중 밥반찬 별미인 것이 바로 참외장아찌입니다. 블로그 허상네 상차림에서는 참외 장아찌를 만드는 방법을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먼저 참외 4개를 준비해주고 잘 씻어줍니다. 그리고 껍질을 벗기지 않은 채로 반으로 갈라준 후 참외씨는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껍질 부분이 아래로 가게 반찬통에 담아주고 소금 한 큰술을 나누어 참외 속에 넣어 절임해줍니다. 이 상태로 하루 정도 놔두고 잘 절임된 참외는 1cm 정도로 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원당 2큰술, 집간장 1큰술, 진간장 1큰술, 식초 2큰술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에 소주 1큰술을 넣고 양념을 잘 저어준 후에 잘 썰어준 참외에 골고루 부어주고 이틀 동안 잘 숙성해주면 됩니다. 참외와 잘 어울리는 두 번째는 된장입니다. 된장에 있는 콩에는 사포닌 성분이 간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나 전통 된장은 간 기능 회복과 간 해독에 효과가 좋으며 간 독성 지표인 아미노기 전이효소의 활성을 떨어뜨려 간 기능을 강화시킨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간혹 된장의 나트륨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참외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몸속에 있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니 참외와 된장이 좋은 궁합이라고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참외와 된장을 저번에도 소개해드린 두릅과 같이 참외 땅두릅 된장 무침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레시피는 네이버나 구글에 참외 땅두릅 된장 무침이라고 검색 후 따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 참외 무침이나 참외 피클 등 참외를 반찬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아주 많으니 참고해 보세요. 예전에 참외 잘 먹어야 본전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참외의 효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참외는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샛노란 참외의 껍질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눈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시력보호 및 안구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참외 껍질을 절대 버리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의보감에는 참외가 진해 거담작용을 하고 풍담, 황달, 이뇨에도 효과가 있다고 전해져 왔습니다. 게다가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과일이 바로 수분 함량이 90%나 되는 참외이며 체질이 산성으로 변하기 쉬운 여름철 참외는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합니다. 참외는 기본적으로 과일 중에서도 가장 차가운 성질을 가지기도 하는데 서양의 과일 중에는 바나나도 차가운 성질에 해당합니다. 동의보감에는 참외의 효능으로 얼굴에 나는 피부염을 없애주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참외는 100g당 31칼로리로 다이어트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참외를 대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 참외 보관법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외를 싱싱하게 오래 두고 먹기 위해서는 먼저 참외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 다음 키친타올을 이용해 물기를 닦아줍니다. 그리고 신문지나 비닐봉지에 하나씩 포장해주거나 랩으로 하나씩 감싸줍니다. 마지막으로 비닐팩이나 랩에 담아 한 번 더 밀봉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 한 달 이내로 먹으면 싱싱한 상태의 참외를 섭취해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참외가 야채인지 과일인지 논쟁이 가끔 벌어지기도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둘 다 맞습니다. 그래서 참외를 과채류로 구분합니다. 사실 과일과 채소는 구분이 애매모호하고 국제적인 문화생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참외 제철은 보통 6월에서 8월 사이입니다. 물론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하면 다른 시기에도 참외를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아직은 여름에 먹는 참외가 제일인 것 같습니다. 참외를 본격적으로 재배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외의 영어 이름도 코리안 멜론이라고도 불립니다.
6월에 수확한 참외의 경우 기능성 성분 함량이 높고 품질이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경북대 농학지에 실린 자료에 따르면 연구진은 참외 부위별 항산화 활성과 기능성 성분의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 주요 수확 시기별로 참외의 껍질, 과육, 태좌 세 부분으로 나누어 항산화 활성 및 기능성 성분 함량을 측정했는데 그 결과 모든 부위에서 총페놀, 총플라보노이드 함량이 6월에 수확한 경우가 가장 높았고 7월은 함량과 활성이 모두 급격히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면 토양의 수분이 많아져 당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전에 참외를 먹는 것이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6월 초중순에 먹는 참외가 가장 영양도 좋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 뭐든 과하게 먹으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간 참외를 적당량 즐기며 무더운 여름 맛있는 과채류인 참외와 같이 이겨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